30초. 몸이 여기서 봐봐. 이게 지금 몸으로 이렇게 가잖아, 이렇게. 몸으로 가는 게 아니라, 이 허리가 몸이, 허리가 이렇게 허리가 간다는 건 몸이 여기서 딱 봤을 때, 허리가 몸이 여기 그대로 이 팔꿈치가 쭉 빠지면 안 돼. 푸치 상태에서 이 허리가 먼저 여기까지 가서 해야 된단 말이야, 이 허리가 몸이. 몸이. 리듬을, ducking을 할 때 딱 여기서 리듬을 타지. 그렇죠? 이 허리짐을 몸이 딱, 빵, 빵, 몸이 툭. 여기까지 쭉 올라가, 이렇게 올라가야 돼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때린단 말이야. 포커스 뗄 때. 손이 내려가잖아, 이렇게. 내려가면 안 되지, 이렇게. 펀치 상태로 그대로 가지, 몸이 그대로. 몸이 여기서 항상 이 어깨 라인 툭 붙이잖아. 여기서 ducking과 위빙을 같이 해야 된다고, 이렇게. 이렇게 위빙할 때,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보면서 내가 몸이 앞에 있는 손을 항상 붙이잖아, 이렇게 가드가. 요 가드만 피해도 내가 이렇게 방어가 되잖아, 이거.
여기서 ducking과 같이 여기 허리가 같이 가지, 몸이 허리가 같이 이렇게. 그러니까 스텝 밟을 때는 이 스텝이 여기서 몸이 허리가 같이 이렇게 같이 몸이 딱 이렇게 몸이 허리가 같이 허리 같이 허리가 같이 가야 돼.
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
이렇게 딱 몸이 허리 핏을 지게. 너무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.
감사합니다.
이게 힘을 빼주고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몸이 딱 몸이 허리 뚝 이렇게 몸이 가 이렇게. ducking과 이변을 가야지.
더 숙여야 될까요?
그러니까 이게 허리 라인 이게 두 이게 몸이 되는 말이야.
저희 바스타운 채널이
딱. 이제 무에타이 할 때 스텝은 오픈이잖아.
네.
이 오픈 상태에서 여기서 가야 되는 거고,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위치로 가지만 민 상태에서 엘보가 가는 거고.
지금 시간 10월 3일 월요일
예? Two, two.
72,400명, 그리고 이번에 저희 마지막에 올린 유행하는 영상이 조회수 몇 만이죠?
그 다음에 two. 오른손이 갔으면 스위치에서 빵 가야 되는 거고.
2만.
다시 거리 줘야 되는 거고. 거리 줘서 상대 들어올 때 탁 하고 탁.
100만이면은 대한민국 국민 중 5천만 정도 중복도 있고.
근데 이게 경직돼 있으면 안 돼. 경직돼 있으면.
아니, 5천만에 100만이면은 2%가
힘을 뺀 상태에서 리듬을 타야지, 리듬을 딱. 리듬. 어?
나
여기 리듬을.
100명 중에 2명이 저희 나라고요.
여기 리듬에서 여기 역하방을 했으면 여기서 스위치가 빵 들어가야 되는 느낌.
근데 막 이런 스텝이 되다 보면 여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.
거의 5명 중에 2명 정도.
그러니까 스텝을 내가 띄워줄 때는 킥이 빨리 샥 빨리 가야 되겠지.
재밌게
이 스텝에서는 내가 역하방을 하고 방을 한 다음에 팁을 딱 하고 기다려줘야 되는 거야.
근데
복싱을 완전히 할 때는 완전히 상태에서 완전히 힘을 빼고 석방에서 붙여주는 상태가 돼야 되는 거고,
<laughs> 이제 구독자가 72,000분이 되셔서 좀 민망한데 제가 5만 구독
이렇게 붙이면 지금 경직이 돼 있잖아.
네.
이벤트를 할 때 영상을 올렸었어요.
힘이 들어가 있다는 거 보이잖아, 이렇게. 힘을 빼주고 완전히 빼준 상태에서 여기서 힘을 자연스럽게 딱 이렇게 이 팔꿈치가 최대한 이게 옆구리를 이렇게 계속 붙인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뜨면 안 돼, 이거.
그리고 전국에 EDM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이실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했었는데 또 EDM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
근데 힘이 막 올라가다 보면 막 날리니까
그러니까 스텝을 밟을 때 내가 힘을 빼주고 몸을 자연스럽게 움직이더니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이제 안 되는 거예요.
클럽을 자주 하시는 그런 분들이 좀 한 자리에 모이실 수 있는 자리를 좀 마련을 해보려고 했는데 열심히 준비도 하고 홍보도 하려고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 갑자기 구독자가 2만 명이 늘어나가지고 5만 이벤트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거 말고 좀 EDM 파티를
힘을 빼줘야지. 최대한 이게 움켜져서 내가 바지를 때릴 때도 여기 옆구리에 다 커버링 되게 이게. 이게 몸이 이거 자꾸 흔들어, 이렇게 허리가 같이 가야 된단 말이야. 몸이 여기서 움직여서 몸이 허리가 이렇게 딱 가야 되겠지. 그렇지? 이 손이 갈라니까 안 되는 거야, 손이.
날짜 정말 많이 준비를 했는데 날짜가 나왔어요.
손이 가면 오픈이 되잖아. 붙인 상태에서 몸이 딱 가야지, 몸이.
날짜는 11월
몸이 딱 이렇게. 응?
9일입니다.
허리 라인 딱 가야지,
수요일이에요.
몸이 이렇게
그러니까 이게 힘을 빼줘야지, 이렇게.
수요일이고요.
킥을 할 때는 무조건 손 뻗으면 돼. 이게 그래, 이거 그려주고, 여기 있으면 내가 로우를 빵 찰 수 있는 거야.
클럽 옥타곤에서
복싱을 할 때는 스텝이 내가 스텝이 자연스럽게 내가 때려주고 스텝 움직여줘야 되는 거, 항상.
저희가
주먹이 가도 정확하게 라이트를 정확하게 뻗어야 되는 거. 이 스트레이트 쭉 왔을 때에 이게 당연히 뻗었을 때 커버링 되는 게 삼각근에서 툭.
저희가 뭐 이벤트 같은 경우에 10분 정도를 이렇게 저희가 푸는 이벤트를 하게 되면 저희가 무료로 좀 해서
이렇게 뻗어야 되지. 이렇게 툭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치면은 여기가 막는다는 거야.
대관을 해서
대부분 훅 때릴 때도 이렇게 때리니까 이게 다 걸리잖아.
돌려서 모여서 하는 그러면은 대관비라든지 운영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개인이 충당하기에 할 수 없는 너무 큰 금액이더라고요.
때릴 때 타, 걸려줘야지, 툭. 이 몸이 툭. 어깨 라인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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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걸려줘야지, 몸이.
그래서 소장은 입장료를 받게 됐어요.
여기서 그대로 툭 올라와, 툭, 툭 허리가 흔들어줘야 되지.
소장은 입장료를 받지만 저희가 장담할 수 있는 게 저희가
오케이? 30초.
자, 아빠가 후, one, two, four. 자, one, two, four, 하나. 자, 들고, 하나, 라이디, 하나, 하나, two, right, one, two, four, 후, 이게 후, 이쪽에 한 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들고, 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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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, 바꿔, 바꿔, 이리, 하나, 이리, one, two, 자, 자, 하나, 하나, one, two, three, four, 하나, two, 하나, 하나, 바꿔, 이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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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 네, 다음, 그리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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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, 하나, one, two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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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하고, two, right, two, one, two, 하나, two, three, four, 1, 하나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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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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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들하고, one, two, 셋, right, two, 셋, two, one, two, 하나, 둘, 셋, 자, 자, 힘줘, 자, 네, 네, 자, 자, 하나, 둘, one, two, one, two, three, one, two, four, 후, 푸시, 후, 하나, three, four, five, six, 여고, 후, 후, one, two, 맞고, 맞고, 다시 한번 더, 셋, 셋, 하나, two, one, two, two, one, two, two, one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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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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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eady, 이제 one, two, 하나, 둘, one, 셋, one, two, 하나, two, one, two, 간다, 시작. One, two, 다시, 하나, one, two, up, up, 훅, 훅, 리빙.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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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다시 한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맞고, 맞고, one, two. 자, one, two, 10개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야, 이 깐나야. 도망가지 말고 그냥 하라고 해, 빨리. 왜 등을 돌리고 하냐고, 이씨. 빨리 해, 너 쉬지 마. 3분 동안 쉬지 말라 했어. 10초 지났어, 10초. 3분 하지, 3분 빨리 계속 때려야지. 형도 왜 안 해? 55초 지났어. 빨리. 자, 2분만 찬다, 2분만. 자, 1분만 차. 마지막 1분 빨리, 빨리 꺼. 인터벌로 해, 인터벌로. 깡주야, 사운드가 안 나온다. 15초 지났어. 빨리 1분이야, 1분 동안 1분. 1분이라고 쉬야지, 쉬 남았다고! 자, 30초 지났어. 빨리, 빨리 해. 2분. 사운드 안 나오지, 안 나오지, 진짜. 안 나오지, 안 나오지. 안 나오지. 안 나오지. 자, 마지막, 마지막 간다. 10초 인터벌 간다. 빨리 가. 10개씩 차, 10개씩 마, 10개씩. 고! 깡자 10개씩! 빨리 차!